여러분 안녕하세요. 비글걸즈의 이류짱입니다. 안녕. 이번에 발표할 주제는요, 여러분 더 앞으로 다가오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집중해야 할 오늘의 주제는요, 바로 여자들이 잘생기지 않아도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남자들의 느낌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정말 잘생긴 얼굴 아니고 잘생기지 않았는데도 어, 뭔가 잘생긴 건가? 잘생긴 것 같다 라고 착각을 하게 해주는 것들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할 겁니다. 그러니까 영상에 집중해주세요. 바로 첫 번째, 피부가 좋을 때입니다. 그런 말이 있어요. 여자는 피부만 좋아도 반은 먹고 들어간다. 남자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분명히 미남은 아닌데 약간 피부 미남이야. 어 그러면 어, 피부 되게 좋다. 너 진짜 피부 좋다. 이러면서 갑자기 이목구비도 보게 돼. 근데 이목구비가 나쁘지 않아. 뭔가 매끈해 보이고 뭔가 깨끗해 보여. 그래서 뭔가 사람이 달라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목구비는 완벽하지 않지만 피부 결이 매끈하고 새끈바끈하다. 그러면 느낌이 갑니다. 뭔가 잘생겨 보이는 그런 느낌. 그리고 두 번째, 옷을 깔끔하게 잘 입었을 때입니다. 여기서 옷을 너무 잘 입으면 안 돼요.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정장 수트에다가 막 맨날 화려입고 구두 신고 남자분께서 막 헤어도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옆에 막 백 이렇게 들고 완전 패셔니스타에 막 반지도 화려하고, 오히려 여성분들이 부담이 스러워요. 부담이가 좀 스러워요. 그러니까 더더욱 나는 패셔니스타가 아니야. 어, 나는 그냥 표, 보통 평범하게 입어. 그럴수록 여성분들은 막 화려하게 꾸미고 이런 걸 좋아하는 것보다 베이직하고 깔끔하고 심플한 룩에 더 눈이 갑니다. 그렇게 오히려 화려하고 막 휘황찬란한 옷, 옷을 입었을 때 외모가 묻힐 수도 있어요. 그 패션에 비해. 근데 옷을 깔끔하게 그냥 딱 떨어지는 옷을 입었을 때 얼굴이 오히려 살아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어, 얘는 옷도 깔끔하게 입는데 얼굴도 깔끔하네. 아, 뭔가 이렇게 깨끗해 보이고 뭔가 이렇게 댄디해 보이는 이 모습은 뭐지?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비율이 좋을 때, 키가 작든 크든 입니다. 이거는요, 진짜 완전 공감하는 게 비율이 좋아버리면 키와 상관없이 뭔가 잘생겨 보여요, 여러분. 이건 남녀 상관없이 다 똑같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플러스해서 다리를 길어 보이게끔 옷을 입어준다면 더 좋겠죠.
키 작은 사람들도 그 상의를 짧게 입고 하의를 길게 입어서 위에를 밑에 바지에다가 다 넣어줘요. 다리가 훨씬 더 길어 보이기 때문에 키가 작아도 비율이 되게 좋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비율이 똥망이어도 우리는 살릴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여자들이 잘생기진 않았는데 어, 잘생긴 건가? 잘생긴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을 받을 때 탑쓰리를 이야기해봤는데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꼭 이거 아니어도 여러분 바꿀 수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필, 필이라는 거 잊지 말자고요. 피스.